댓글 당연히 있고 매 시간 퀴즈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.
음. 맛있어.
내내가 아니네.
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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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다. 아, 아쉽네.
팔찌 괜찮네, 팔찌.
우리 사진 안 찍었어.
여기 불 있다, 불.
쉽지 않네.
비싸더라. 아, 내가 찍어줘야지. 기다려. 아, 너 건 줄게.
이게 뭐냐? 설마.
돌리면 되지. 이렇게
미친 거 아니야?
거의 뭐 미역국 마, 마, 이렇게 마시라고 이렇게 이렇게.
아, 빨아서?
아니, 미역국 빨아 빨아 먹으라고.
어떡해. 난 미역국을 태어나 처음이야.
이렇게 받는 걸?
이렇게 두 솥을 받아본 거는 <laughs> 처음인데.
아, 민지 거보다 맛있어야 되는데. 아씨. 예, 민지도 미역국을 해줘가지고 위기다.
팔찌 왜 안 줘? 포장해.
그런 것 같아. 진짜 쇼핑백이 너무 커서 너무 깜짝 놀랐네.
매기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약간 매기는 건가?
저기, 여긴가?
<laughs> 하지만 네, 그렇다고 주는 걸 막을 수도 없고 재미있네. 야. 남편한테 받은 생일 선물인데 셀러분이 진짜 잘 어울리는 컬러를 추천해줘서 카키색? 톤 다운이 된 카키색을 구입했는데 잘 산 것 같아요. 예정에 없다고 생각했던 생일 선물을 남편에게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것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걸 받게 돼서 기분이 더 좋습니다. 아무튼 잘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음, 달아.
음. 어, 설탕이네. 와.
아, 진짜 달다.
음.
최근에 도에 가면서 완성된 건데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다니면서 한 가지씩은 다 만들어 보는 것 같은데 컵은 이번이 처음. 일본에서 새로 그 유약을 선생님이 구입하셨다고 해서 그 유약을 사용해서 한 건데 되게 옛날 질감, 조금 빈티지한 질감도 있고 거친 느낌도 있고 해서 일단 요런 컵을 만들어 봤는데 사실 에스프레소 잔을 생각하고 작게 만들어야지 했는데 막상 막 손으로 핀칭해서 뭐 누르고 빗고 하다 보니까 이 안쪽이 생각보다는 뭐 크게 나왔고 만약에 드립커피를 먹으면 조금 나눠서 먹는 컵이 나왔는데 크기도 <laughs> 약간 다르다는 점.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이걸 두 개를 다르게 만들었을까? <laughs> 손잡이도 짝짝이야. 장난 아니죠? <laughs> 각도 자체가 너무 다르고 손잡이를 일부러 크게 냈는데 다음번에 좀 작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, 이거는, 이거는 빚었다고 하기 좀 그렇고 틀에 대고 판을 만들면서 누르고 다듬어서 유약 작업을 한 결과물이고, 사실은 이게 자세히 보면 여기 약간 여기 갈라짐도 있고, 사실은 그릇을 요런 사이즈를 네 개 정도를 만들었는데 두 개는 이미 주저앉아가지고 다음날 가보니까 아예 갈라져서 못 쓰고 두 개가 살아남았는데, 어, 하나는 유약 작업을 하고 이제 시간이 맞아서 이제 재벌까지 이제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된 거고, 하나는 유약 작업까지 하고 아직은 굵기가 안 들어가서 요런 색깔인데 톤을 좀 맞춰볼까 해서 만들었던 거고, 아 이게 진짜 이게, 이게 진짜 큰일이야. 이거를 되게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엄청 기대하면서 만들었는데 생각만큼, 아 이게 제일 생각만큼 잘 안 돼서 가장 속상하고, 사실 도예 학원에서 선생님이 결과물 나왔다고 보라고 갔는데 약간 얘 때문에 멘붕이 와가지고 아, 되게 큰 메인 디시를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큰 플레이트를 만들고 싶어서 한 건데, 아니 유약을 진짜, 아, 내가 손이 진짜 똥손인가? 하지만 난 진짜 이날 엄청 꼼꼼히 발랐는데 팔이 떨어져라 진짜 엄청 발랐는데 듬성듬성 유약이 발리면서 어, 약간 썩 마음에 드는 느낌은 아니고, 너무 이것도 약간 좀 더 이렇게 하얀 질감이 더 원래는 채워줬어야 되는데, 아, 이런 부분이나 이 바닥면은 그래도 조금 더 신경 써서 칠할 걸 하면서 이렇게 도예가 배우고 만들 때는 너무 좋은데 이제 만들고 와서 이것들이 이게 집에 왔을 때의 효용 가치가 하, 떨어졌을 때의 그, <laughs> 그 마음이 좋지는 않아서 아 이거를 좀 더 효용 가치 있게 만들고 싶다가 첫 번째고, 웬만하면은 크게 만드는 걸 좀 도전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아무튼 아니면 계속 만드는 걸 뭔가 약간 주변에 선물을 해줄까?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. 음, 아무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정리를 빨리 해야겠어요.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티 머그인데 사실 내열유리용이나 거름망이 있는 거는 써봐도 지금 이렇게 머그는 또 처음인데 호호, 지금 못 참고 물을 지금 빨리 데워야겠다 해서 지금 놓고 이렇게 약간 그 할아버지 집에 가면 그거 아나? 그 목마르실까봐 침대 맡에 이렇게 트레이랑 이렇게 같이 두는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한번 먹어봐야겠다. 이제 개의치 말아야겠다.
완전 밑둥까지 그렇고 일단 여기. 오, 맛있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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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 너무 많은가? 일단 이걸 하고.
자르고 이 정도? 괜찮은가? 아, 떨어졌어. 어디 갔어? 아, 몰라. 나중에. 음. 어. 이 정도 하고 또 뭐 넣었지? 다시 잘 어, 김치 냄새가, 어, 맛있는 냄새가 나네. 음. 이나 여름에 또 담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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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음. 아, 무가 맛있어서 맛있네, 그냥 이게. 그리고 자, 솥밥하고. 음, 아, 너무 맛있다. 음.
어? 아까 아직 안, 안 익었었는데 익었네. 음. 예쁘게 담아드릴게요. 내 밥을 더 많이 담은 거 같네.
떡 먹을래?
음.
맞아. 와우.
아니다 싶어서 지금.
아, 이거 아니야. <laughs>
Safety, please fasten your seatbelt and follow the cabin crew's instructions in case of turbulence. Thank you.